필수 건강템 모아봤다. 집에서도 간편하게 건강을 챙기는 방법. 고려홍삼중앙회 6년근 고려홍삼정 투데이 골드 스틱은 진정한 건강 파트너입니다. 대용량 200개가 들어있어 온 가족이 함께 건강을 챙기기에 제격인데요. 10ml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2027년까지 넉넉한 유통기한 덕분에 장기 보관이 가능하며 홍삼의 효능은 면역력 증진과 피로 개선, 혈액순환까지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. 특히 맛 또한 부드럽고 단맛이 살짝 느껴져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선물용 쇼핑백까지 포함되어 있어 소중한 분들께 건강을 선물하기에도 손색 없습니다. 가성비와 효능 모두를 갖춘 이 제품, 오늘 바로 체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흑장룡 민물 장어즙은 기력 회복에 탁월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70ml의 개별 포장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바쁜 현대인에게 적합합니다. 흑마늘과 장어의 조화로 건강한 에너지를 공급하며 특히 체력이 떨어지는 시기에 강력한 지원이 됩니다. 소비기한이 2027년까지여서 믿고 드실 수 있고 고급스러운 포장은 선물용으로도 훌륭합니다. 다양한 리뷰에서 맛과 효능 모두에 대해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어 기력을 끌어올리고 싶다면 꼭 한번 시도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건강과 활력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 고려인삼 천종 산삼 배양근 홍삼 20피는 고급스러운 선물 세트로 건강을 챙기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유통기한이 2027년까지 넉넉해 오랫동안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. 1회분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며 매일 한 병씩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산삼의 깊은 맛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 남녀노소 모두에게 적합합니다. 정성이 가득 담긴 포장과 함께 제공되는 쇼핑백은 특별한 날의 선물로도 손색이 없으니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건강을 선물해보세요. 고려인삼, 천종 산삼배양근, 홍삼으로 당신의 삶에 활력을 더하세요.